대기업 과장 58세, 퇴직 2년 만에 월세살이 내가 상위 10%인 줄 알았는데 충격 고백. 이 제목만 봐도 마음 한구석이 묘하게 움찔하지 않으신가요? 많은 직장인들이 퇴직 전후로 겪게 되는 충격 중 하나가 나는 나름대로 잘 준비하고 있다고 믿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전혀 예상 밖이더라라는 현실입니다. 사실 퇴직하고 나면 이제부터 내 시간이야. 월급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을 거야 라고 자신하지만 곧 다가오는 고정비와 예상 밖 지출 앞에서 손발이 꽁꽁 묶이는 느낌을 받기도 하죠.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퇴직 후 겪는 경제적 심리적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과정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혹은 내가 이 정도면 남들보다 낫지라는 막연한 우월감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직장 생활을 2030년 이상 하면서 과장, 부장, 임원까지 진급했고 연봉도 꽤 받았으니 난 상위 10%쯤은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막상 퇴직금을 받고 퇴직 후 비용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상황을 겪으면 내가 생각했던 상위 10%라는 기준이 애초에 정확했나 하는 의문과 함께 현실의 벽에 부딪히기 일쑤입니다. 사실 어릴 때는 막연히 열심히 일해서 모으면 은퇴 후에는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거야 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예기치 못한 의료비, 자녀 교육비 혹은 결혼 비용, 명절이나 가족 행사 비용, 그리고 최근 급격히 오른 물가와 주거 비용 등등으로 지출이 커지면서 어느 순간 저축해둔 돈이 빠르게 소진되는 상황을 맞닥뜨리곤 하죠. 무엇보다도 심리적 충격은 내가 이 정도 자산을 가지고 있으니 좀 괜찮겠지라고 믿어왔던 부분이 실제로는 크게 착각이었다는 사실에서 옵니다. 가령 은퇴 후 2년 만에 월세살이를 하게 된 분이라면 아마도 자가 아파트를 매각해서 자금을 확보해야만 했거나 퇴직금과 여유 자금을 생활비로 소진하며 버티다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려워져 부동산을 팔고 월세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이런 은퇴 후 월세살이 혹은 퇴직 후 예상치 못한 재정적 난관을 겪게 되는 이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예방하고 대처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크게 세 가지 사례를 통해 알아볼 텐데요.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 아닐까? 하고 넘기지 마시고 혹시 이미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조금이라도 공감이 될 수 있도록 천천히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례 1. 대기업 과장 58세의 퇴직 후 2년 만에 월세살이. 우선 우리가 제목에서 만나본 58세의 대기업 과장을 끝으로 퇴직한 어씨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어씨는 30년 가까이 한 기업에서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몸은 피곤해도 매달 들어오는 월급이 있었고 과장 정도까지 승진했으니 아무래도 회사 내에서의 위치도 어느 정도 안정됐고 연봉도 동종업계 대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있었죠. 그런데 퇴직 후 어씨가 예상했던 은퇴 생활은 여유 있는 소일거리, 넉넉한 휴식, 가족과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실제로 처음 몇 달은 그렇게 지냈어요. 문제는 얼마 지나지 않아 어씨의 생활비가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직장 다닐 때는 점심값이나 교통비, 다양한 복지 제도가 회사에서 지원되거나 보조가 있었는데 정작 퇴직하고 나니 모든 비용을 100% 본인이 부담해야 했죠. 가족들과의 식사 횟수도 늘어나고 손주들 용돈도 챙겨주다 보니 지출은 생각보다 쉽게 늘어나곤 합니다. 거기에 예전에 안 좋았던 허리 통증이 재발해서 병원 치료와 물리치료에 한 달에 몇십만 원이 들더랍니다. 젊을 때야 병원비가 그리 부담스럽지 않았을지 몰라도 은퇴 후에는 매달 고정 수입이 없기 때문에 치료비가 지갑에 직접 타격을 줍니다. 퇴직금 일부를 투자로 굴리겠다고 생각했지만 시시때때로 변동하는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에서 딱히 큰 이익을 보지도 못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소진되기 시작했고 나는 상위 10% 자산가라고 막연히 믿어왔던 부분이 어씨 스스로도 근거 없음을 깨닫게 된 거죠. 결국 2년이 조금 지나서 어씨는 그동안 살던 아파트를 매각하고 비교적 저렴한 월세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유지비, 관리비, 세금 등등 아파트를 계속 보유하는 비용이 부담스럽기도 했고 치료비와 생활비를 감당해야 하는 입장이다 보니 매달 나가는 지출을 줄일 방법은 결국 집을 처분하는 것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어씨가 가장 힘들어했던 부분은 평생 모은 재산인데 이렇게 금방 없어질 줄은 몰랐다. 어쩐지 자존심도 상하고 내가 무능력해진 것 같은 기분이 든다라는 심리적 박탈감이었다고 합니다. 이 케이스에서 드러나는 핵심 문제는 은퇴 자금의 전체 규모만 보고 충분하겠지라고 단정지었다가 실제로는 그 자금을 효율적으로 굴리는 방법도 구체적인 지출 계획도 없이 시간이 흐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가는 오르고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가족 행사 등이 생기면서 현금이 예상외로 빨리 줄어드는 현실이 찾아오는 거죠. 사례 2. 30년 교사 생활 끝 60세에 퇴직하고 2년 만에 자금 부족. 두 번째 예시는 B씨 이야기를 해볼게요. B씨는 중학교 교사로 30년 넘게 근무하다가 60세 정년에 맞춰 퇴직했습니다.
교사 생활을 오래 하면 연금이 나오니까 든든하겠지라고 보통은 생각하시죠. B씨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어느 정도의 퇴직금과 함께 매달 꽤 안정적인 연금 수령액이 잡혀 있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퇴직 후 2년이 지나고 보니 B씨의 계좌 잔고가 위험 수위까지 내려갔다는 겁니다. 아니, 매달 연금이 나오는데 왜 그럴까요? 가장 큰 이유는 아이들 교육비와 결혼 비용이었습니다. B씨에게는 자녀가 둘 있는데 각각 결혼 시기가 거의 겹쳤고 해외 유학까지 다녀온 큰 아이는 학자금 대출을 많이 지고 있어서 부모 입장에서 어느 정도는 도와주고 싶었던 거예요. 당장은 한 달 한 달 어떻게든 버틸 수 있으나 문제는 노후 생활 전체의 안정성입니다. 연금만으로는 여유롭게 생활하기가 쉽지 않았고 퇴직금의 상당 부분을 자녀 결혼과 학자금 지원에 썼으니 노후 대비용 비상금이 거의 남지 않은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B씨 역시 내가 교사 연금이 있는데 설마 부족하겠어? 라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병원비나 자녀 지원금 등으로 예상보다 큰 지출이 발생하면서 연금도 내게 큰 돈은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체감하게 되었죠. B씨는 결국 소일거리로 과외나 학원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몸도 피곤하고 사실 퇴직 후 좀 쉬고 싶었는데 이 상태로 70세, 80세까지 살아야 하는데 내 건강이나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어쩌지? 라는 불안감이 너무 큰 거예요. 은퇴 후에는 대개 이제 편히 쉬자고 생각하기 마련이지만 막상 집에서 한두 달 쉬다 보면 고정 수입 없이 매일매일 생활비가 나가는 현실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오히려 스트레스가 더 쌓이기도 합니다. B씨 사례에서 알 수 있는 건 연금이 있다고 해서 만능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물가 상승을 고려하거나 가족 구성원의 라이프 이벤트, 결혼, 출산, 의료 문제 등에 따라 지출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내가 얼마를 모았으니 충분하겠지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어떤 고정비가 들어가며 추가 지출은 어떻게 충당할 것인가를 꼼꼼히 따져야 한다는 거죠. 사례 3. 자영업 20년, 55세의 사업 정리 후 불안정한 노후. 마지막으로 자영업을 20년 넘게 해온 C씨를 한번 살펴봅시다. C씨는 외식업을 운영하며 30대 때부터 50대 중반까지 자영업자로 살았어요. 나름대로 잘된 시기도 있었고 힘든 시기도 있었지만 그래도 20년 넘게 가게를 유지했다면 쉽지 않은 일을 해낸 셈이죠. 그러다가 55세가 되던 해에 더 이상 체력적으로 무리가 오고 슬슬 은퇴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가게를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외식업이라 사업을 정리할 때 손해를 좀 봤어요. 가게 권리금도 생각만큼 받지 못했고 인테리어 비용 등등이 제대로 회수되지 않았거든요.
괜찮아. 그래도 20년간 벌어놓은 자금이 있는데 이제 작은 집에서 부부끼리 알콩달콩 지내면 충분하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가게를 운영할 때는 매일매일의 매출이 내가 일한 만큼을 보여주는 구조라 뭐가 부족하면 더 열심히 일해서 보충하는 방식이었잖아요. 은퇴 후에는 이 방식이 불가능합니다. 일단 가게가 없으니 매출이 전혀 없고 새로운 일을 구하기엔 나이도 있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죠. 그래서 결국 모아둔 돈에서 생활비를 조금씩 꺼내 쓰다가 1년 만에 잔고가 생각보다 크게 줄어든 걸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가게가 있을 땐 그나마 번 돈을 은행 이자나 적금으로 조금씩 굴리고 장사가 잘 되는 계절에는 알바생을 쓰고 못 벌면 직접 투입해서 인건비를 줄이고 이렇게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해 왔는데 퇴직 후에는 가게도 없고 내 몸도 예전처럼 못 버티니 앞이 캄캄하더라라는 게 C씨의 고백입니다. 여기에 더해 예상 못한 큰 지출이 있었는데 바로 C씨 어머니의 요양병원 입원입니다. 고령 부모의 돌봄 비용이 생각보다 크게 들었고 C씨가 당장 수입이 없다 보니 그 비용을 마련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이렇게 12년 지나다 보니 작은 아파트도 매각하고 전세로 옮겼고 전세 자금마저 부담이 되자 반전세나 월세로 옮겨갈 수도 있는 상황이 된 거죠. C씨가 후회하는 건 조금 더 버틸 걸 그랬나, 아니면 일찍 접고 다른 직업 훈련이나 창업 지원을 알아볼 걸 그랬나 하는 시기 선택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더 큰 문제는 은퇴 후 고정 수입원이 전무하다는 점이었다고 해요. 자영업을 오래 해오신 분들은 국민연금이 직장인 대비 적거나 아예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장사가 잘 되는 해에는 여유 있게 생활하고 안 되면 허리띠를 졸라매는 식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은퇴 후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수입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 은퇴 후 삶을 지키는 세 가지 포인트. 이 세 사례를 통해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어요. 은퇴 후 지출은 대체로 증가 추세. 직장인 시절에는 미처 피부로 못 느끼던 보험 혜택, 복지, 식대교통비 지원 등이 사라지면서 지출이 훨씬 커집니다. 거기에 의료비와 자녀 지원 비용도 가세하죠. 그러니 월 200만 원이면 충분하겠지? 라는 단편적 계산은 큰 함정입니다. 구체적인 지출 항목을 적어보고 미래 물가 상승까지 어느 정도 가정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이벤트가 터진다. 자녀 결혼, 부모님 요양, 본인의 건강 문제, 갑작스러운 소규모 투자, 실패 이런 사건이 한 번이라도 생기면 퇴직금이나 모아둔 돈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은퇴 준비는 어떤 돌발 상황에도 휘청하지 않을 만큼 여유 자금이 있는가? 가 핵심이죠. 고정 수입원을 만들어 놓자. 국민연금, 퇴직연금, 연금보험 혹은 소규모 부동산 임대수익 등 은퇴 후에도 꾸준히 들어올 현금 흐름이 있다면 훨씬 안정적입니다. 일시금 형태로 목돈을 쥐고 있다고 해도 적절한 투자나 다른 소득원 없이 쓰기만 한다면 금방 바닥이 보일 수밖에 없어요. 정말 나에게도 일어날 일일까? 저건 남의 일이야. 난 다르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분들이 내가 자산 상위 10% 정도는 되지 않을까? 라고 막연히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계부채나 대출 상황, 정확한 지출 수준을 따져보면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흔히 계산할 때 집값과 예적금, 주식 등을 모두 합쳐서 단순히 총 자산을 보죠. 그런데 자산평가액만으로는 내 유동성현금 흐름이나 미래 지출 가능성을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집값이 아무리 올라 있어도 그 집에서 계속 거주하겠다면 결국 그 돈을 현금화해 생활비로 쓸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구체적인 은퇴 설계. 은퇴 시점부터 최소 30년 이상은 살아야 한다고 보고 매달 고정비와 변동비를 예측해 보세요. 물가 상승률도 최소 23%는 가정해야 하고 의료비와 돌발 비용 등을 위한 비상금도 별도로 마련해야 합니다. 연금 투자 포트폴리오 점검. 직장인이라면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연금저축, IRP 등 상태를 점검하고 혹시 추가 납입 여력이 있다면 적극 검토해 보세요. 적립금이 얼마인지, 은퇴 후 매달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 게 좋습니다. 부동산 투자도 좋지만 유지 비용과 공실 위험, 매매 타이밍 등을 잘 계산해야 합니다. 심리적 준비. 은퇴는 단지 회사에서 나오고 일 안 하는 시기가 아니라 삶의 구조 자체가 바뀌는 전환점입니다. 경제적으로 불안정해질 수 있다는 점, 그에 따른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할지, 또 새로운 삶의 목표와 사회적 관계를 어떻게 구축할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소일거리나 파트타임 일자리 고려. 무작정 쉬기만 하면 오히려 마음이 더 불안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수입원을 마련하면서도 사회적 관계도 이어갈 수 있는 파트타임이나 자원봉사 등 활동을 찾아보세요. 마무리하며 앞서 말씀드린 어씨, BC, CC 사례가 결코 특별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지극히 평범한 이웃 혹은 바로 우리 자신의 미래일 수 있어요. 대기업 과장 출신이든 교사든 자영업자든 간에 은퇴 후에는 어떻게 버느냐보다 어떻게 쓰고 어떻게 지킬 것인가가 더 핵심입니다.
대기업 과장까지 지냈다고 해서, 오랜 교사 생활을 했다고 해서, 혹은 장사를 오래 했다고 해서 노후가 자동으로 보장되지는 않아요. 오히려 경력이 길수록 아, 나는 좀 다르겠지라는 착각에 빠지기 쉬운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미리 객관적으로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은퇴 자금을 구체적으로 설계해두는 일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기서 그치지 말고 내가 60세 이후부터 죽을 때까지 표현이 조금 세긴 하지만 그만큼 현실적이어야 하니까요. 매달 얼마의 지출이 필요하고 이를 감당할 현금 흐름이 얼마나 확보되어 있는가를 꼼꼼히 따져보세요. 그리고 가정해 보세요. 만약 내게 큰 병이 생긴다면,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요양이 필요해진다면, 자녀가 갑자기 금전 지원을 필요로 하면 등등의 시나리오를 세워보는 겁니다. 물론 이런 얘기가 기분 좋지는 않습니다. 누구도 은퇴 후에 자신이 힘들어질 거라고 예측하고 싶지 않죠. 하지만 예측하지 못하면 대비가 안 되고, 대비가 안 되면 결국 더 큰 충격을 받게 된다는 것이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입니다. 그러니 나는 대기업 과장까지 했으니까, 교사였으니까, 20년 자영업 했으니까라고 안심하기 전에, 혹은 나 정도면 상위 10%쯤은 되겠지? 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기 전에 정말 그 10%라는 기준이 구체적으로 뭔지, 내 삶에 적용하면 어떤 숫자가 나오는지 철저하게 점검해 보세요. 은퇴는 마침내 자유를 얻는 순간이 될 수도 있지만 준비가 부족하면 아직 멀었다고 믿었는데 어느덧 찾아온 현실이라는 무서운 꼬리표가 붙을 수 있습니다. 어씨처럼 2년 만에 월세살이가 되기 전에, B씨처럼 연금이 있는데도 숨이 막히는 상황이 오기 전에, C씨처럼 사업 정리 후 막막한 노후를 맞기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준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혹시 지금이라도 늦었다고 생각하신다면 바로 그때가 정말 준비를 시작하기에 제일 빠른 때예요. 작은 것부터 하나씩 지출과 수입을 기록하고 연금 계좌를 들여다보고 필요한 지식이 있다면 유튜브나 책, 전문가, 상담 등을 통해서라도 얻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확하게 현실을 인정하기. 나는 지금 얼마나 모자라고 앞으로 얼마나 더 필요하며 그걸 채우기 위해 뭘 해야 하는지 솔직하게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긴 이야기를 통해 혹시라도 퇴직 후 월세살이를 경험하거나 나는 상위권 재산가인가? 하는 착각 속에서 지내다가 충격을 받으실 분들에게 작은 경각심을 드렸으면 해요. 우리 모두가 좀 더 체계적인 은퇴 준비를 해서 나중에 내가 생각했던 노후와 전혀 다른 삶을 맞닥뜨리는 충격을 최대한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이 글이 아직 회사에 다니고 계신 분들이나 퇴직이 얼마 남지 않은 분들, 이미 퇴직해서 막막함을 느끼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미리 준비해두면 훨씬 덜 힘들 거고 또 지금 당장 준비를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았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모두가 안정되고 행복한 은퇴 이후의 삶을 누리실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랄게요.